유럽 여행 가보셨나요? 웅장한 성당, 화려한 궁전, 돌다리까지 전부 돌로 만든 건물들이죠. 그런데 한국은 나무 건축이 많습니다. 이 차이 단순한 취향이 아닙니다. 유럽은 한때 바다였습니다. 조개의 산호 껍데기가 쌓이고 굳어 석회암이 되었죠. 석회암은 부드럽고 가공이 쉬워 기둥, 아치, 돔 같은 화려한 건축이 가능했습니다. 반대로 한국은 지각 변동과 화산 활동이 잦았습니다. 그 과정에서 단단한 화강암이 형성됐죠. 가공이 어려워 건물 전체에 쓰긴 힘들어 기단 석탑만 돌로 만들고 본체는 나무로 지었습니다. 재밌는 건 석회암이 변하면 대리석이 된다는 사실. 높은 압력과 열로 훨씬 단단해집니다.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이 바로 대리석입니다. 다음에 여행 가면 건물 재질을 한번 보세요. 그 돌이 수백만 년의 이야기를 들려줄 겁니다.